안녕하세요. 이애란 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전 러시아 대사이셨던 이재춘 대사님을 모시고 최근에 어, 북한 핵을 둘러싸고 있는 국제관계의 미묘한 문제들을 좀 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대사님 요즘에 지금 복잡해요, 세상이. 에, 그 대한민국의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 중국을 방문하신다 그러죠?
네. 십삼 일부터 간다고?
그러니까 다음 주네요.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제가 좀 걱정인 것은요. 여당 대표인 추미애 대표가 가가지고 그 이거 뭐 엄청난 사대 에, 저공 외교라고까지 표현한 분이 계시던데 이런 걸 하고 오셨어요. 뭐 순망치한, 뭐 그 의법치고 중국 뭐, 뭐 이런 일들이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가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바로잡으실지 아니면 거기에 더 붙여서 예, 친중 사대 외교를 펼치실지 그게 좀 궁금하고 걱정이 되는데요.
음. <clears throat>
대사님 어떻습니까?
예. 중국 공산당 대회에 대한민국의 정당이 찾아갔다, 대표가 찾아간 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어, 그렇죠.
왜냐하면은 어, 물론 북한의 에, 노동당 대표도 안 갔죠. 그건 뭐 중국하고 지금 사이가 좋지 않아서 안 갔고, 뭐 미국에서 정당이 갔습니까?
예.
불란서나 영국에서 정당이 간 게 아니고, 그건 중국 공산당이 소위 세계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같은 색깔의 당들을 초청한 건데, 음, 대한민국에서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갔다.
안 갔죠. 예.
물론 이게 막 박근혜 대통령도 갔지만 그것은 그 당시에 대통령으로서 간 거고 정당 대표로 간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이번에 가서 추미애 대표가 하고 한 얘기들을 보면은 그건 중국 공산당의 창당 취지, 그 기본 이념부터 전적으로 우리가 공감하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왔어요.
네. 예, 예, 예.
이거 굉장히 중대한 문제입니다. 예.
근데 이런 건 뭐 문제 세우는.
뭐 그 중에는 이제 의전적인 표현들이 있어요.
예.
그 양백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중국 공산당이 천구백이십일 년에 창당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면 백 년이 됩니다.
예.
또 하나는 중화인민공화국이라는 정부가 천구백사십구 년에 성립됐는데 이천사십구 년이 또 그 백 주년이 되죠.
예.
그걸 이제 소위 양백년이라고 그래가지고 대대적으로 이제 기념을 하는 행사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양백년을 추구하면서 내세운 목표는 결국 따지고 보면은 미국을 훨씬 능가하는 세계 초일류 대국이 되겠다. 그것도 중국 공산당의 기치하에서 그렇게 되겠다.
그렇죠.
그건 뭐냐면 세계의 중국 공산당화를 지향하는 그러한 정책입니다.
그렇죠.
예. 그거를 추미애 대표가 의전상 그거를 뭐 했다고 그러기도 하지만은 그게 문제죠.
예.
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십삼 일부터 가는데, 예, 의전적으로는 여러 가지 할 얘기가 있어요. 기분 좋게 하는 말이 있는데 그 기분 좋게 하는 말이 우리의 대한민국의 정체성하고 어긋나는 이런 언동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예.
그것은 굉장히 우리가 경계를 요하는 부분입니다. 예.
그 이 추미애 대표가 이번에 그 중국에 가셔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중 관계는 순망치한의 관계이며 북한의 안보 위협 속에서 한중 관계의 빠른 회복이야말로 평화를 지키는데 큰 힘이 되므로 도와줘야 된다. 뭐 이런 말을 이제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순망치한, 이게 우리 북한에서 듣던 말입니다. 순치의 관계. 아, 중국과 북한은 이빨과 잇몸의 관계이다. 순치의 관계. 그래서 순망치한, 잇몸이 없으면 이, 어, 이빨이 시리다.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건 중국이 늘 하는 얘기예요.
아니 근데 한국이
그건 새삼스럽게 우리가 의미 부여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 한국이 언제부터 순망치한이에요?
아니, 이건 순망치한이라는 용어를 중국은 자기들하고 가까운 나라, 지리적으로 가까운 나라를 얘기할 때 순망치한이라고 써요. 그러니까 그 자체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중국 공산당의 창당 취지하고 우리도 맞다 그러면서 촛불혁명 얘기를 했어요.
예. 그렇죠. 촛불혁명 했죠.
예?
예.
그건 공산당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중국 공산당이 다 그건 저 막시즘, 레니니즘을 기초로 해서 농민들부터 시작해서 에, 그 그때까지의 법 질서를 완전히 뒤엎고, 예?
그렇죠.
공산당 정부를 만든 거 아닙니까?
예.
그게 뭐냐 하면은 그 대중들을 거짓으로 속여서, 예?
예.
진실을 덮고 그리고 정권을 영구히 만들기 위한 그런 체제를 만든 것이 바로 중국 공산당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은 혁명입니다. 인민, 소위 인민혁명이라는 거.
그렇죠.
그 대한민국은 그런 인민혁명 세력에서 대, 건국된 나라가 아니죠.
그렇죠.
촛불혁명은 아주 이거 예외적으로 이런 중국 공산당식 발상이 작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진 것인데, 그걸 지금 중국 공산당 창당 취지하고 맞추는 거하고 아주, 아주 중대한
그 이, 의법치국, 어, 그, 어, 얘기를 했죠.
의법치국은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이 법치주의를 기본 가치로 하고 있죠.
그, 근데 의, 의, 그 중국의 의법치국이라는 거는 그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주의하고는 상당히 다른 거죠.
법치주의. 아, 다르죠. 그 사람들은 이제 법치를 가장하고 있죠.
예, 그런, 그러니까요.
북한 김정은 체제는 안 그렇습니까? 그 사람들도 헌법도 있고 형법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렇죠. 다 있죠. 그렇죠.
그래서 법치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실제로는 한 사람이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렇죠.
헌법 위에 뭐가 있어요?
헌법의 십 대 원칙 있죠.
노동당 십 대 강령이 있죠? 원칙 있죠? 그 위에 또 뭐 있습니까? 김정은의 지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어떻게 법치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글쎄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여당에, 에, 주권 여당에 그 집권 여당의 대표가 가서 이런 얘기를 한 것은 이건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음. 예, 그보다도 중요한 것이 지금 뭐 논란이 되고 있지만은 얼마 전에 소위 중국에 대한 그 삼 대 예, 불가론, 예?
불가능 <laughs> 예, 했죠.
예, 사드 배치 더 이상 안 하겠다.
예.
예? 예, 또 뭐지요? 어, 엠디에 참여하지 않겠다.
엠디에 참여하지 않겠다.
또 한미일 삼각동맹 하지 않겠다.
삼각동맹에 참가하지 않는다.
이거 이게 국가 안보를 에, 남의 나라 비위에 맞춰서 그렇게 하는 건 그건 큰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에, 대한민국의 이 안보, 그 국가의 정체성이 상당히 흔들리고 있어요.
예.
그거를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소위 그 의연하게 우리의 에, 체제, 우리의 헌법적인 가치, 그 위에 세워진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그 당당하게 얘기하고 올 수 있느냐, 그건 큰 과제지요.
네. 네. 네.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상당히 걱, 걱정됩니다.
걱정되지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그 이건 뭐 저기 영국에서 어 이렇게 이제 얘기했다고 하는데 영국의 그 더 타임즈, 더 타임즈 일요일판이라 그래요. 썬데이 타임즈라고 하는 그 이 신문에서 그 중국이 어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방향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진짜일까요?
아, 그건 뭐 언론 일부 언론사가 그렇게 보도할 수는 있겠죠.
네.
에, 지금 소위 아이씨비엠 거저 거의 완성된 단계에 있기 때문에 북한은 이제 핵무장이 거의 완성됐다고 보는 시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예, 김정은 자신이 핵무장 완료했다 이렇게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한 바탕 위에서 에, 평화의 길을 모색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그 논의들이 좀 있는데, 중국이 북한의 핵무장을 공식화하는 순간에 그거는 소위 비확산 체제라는 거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에, 적어도 중국 정부 차원에서 북한의 핵무장 완성을 그 인정할 수는 절대로 없을 겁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 엔피티 체제가 분열이 되고, 에, 미국하고 중국, 중국이 이 같이 협력할 수 없게 돼요. 예, 현재는 지금 아직 그런 단계까지는 오지 않았고 그런 뭐 추측들이 있는 거는 있지만은 에, 중국이 그렇게 못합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나오게 된 동기를 보니까 중국의 그 관영 매체라고 해요. 어, 어, 차이나 데일리가 이제 사설을 통해서 핵을 보유한 북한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우거나 최악의 시나리오에 방아쇠를 당기는 쪽으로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 뭐 이런 이제 요상한 <laughs> 뉘앙스의 사설을 내가지고 이게 지금 의혹이 중, 증폭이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에 대해서 청와대가 지금 입장을 안 내고 있는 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뭐 며칠 전에 이틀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 문재인 대통령이 두 번씩 통화를 하고, 두 번째 통화는 뭐 한 시간 동안 했다고 그러는데, 예, 그것이 발표는 이 북한에 대해서 강하게 압박해서 테이블로 나오도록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지만은 거기 에, 적지 않은 의견의 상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잖아요. 우리 신문을 보면은.
예.
예. 예, 근데 에, 지난번에 에, 이십구일 날 쏘아댄 그 화성 십일, 십이 호래, 십오 호라는 거, 그것은 아직 그 대기권 진입 기술이 이, 완성되지 못한 것 같다는 둥, 또는 그 탄두가 뭐, 어, 중량이 부족한 여러 가지가 이제 그래가지고 아직은 그 소위 레드라인을 넘어선 게 아니라는 둥 이렇게 얘기를 한 걸로 돼 있어요.
십오 호. 예. 뭐 그렇죠. 예. 네, 그렇게 얘기했죠.
근데 그것은 레드라인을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 이런 것은 미국이 판단할 문제지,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걸 나서서 넘었다 안 넘었다 그렇게 얘기할 성질이 아니에요.
예.
그건 넘었냐 안 넘었냐를 떠나서 우선 대한민국은 벌써 이천육 년에 북한이 그 핵실험을 시작한 그때부터 예, 이 아이씨비엠 말고 다른 단거리 장, 저 중거리 미사일들이 다 있는데 그때부터 대한민국은 어디나 무방비 상태로 핵 공격에 지금 노출당하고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우리는 이미 레드라인을 십 년 벌써 전부터 넘어 있어요.
넘은 지 오래됐죠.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없이 뭐 미, 마치 이 핵 문제가 북한하고 미국과의 관계인 것처럼 이렇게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어요.
그럼요. 네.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를 안 하고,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그 대한민국의 안보가 참 경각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지금, 그게 지금 북한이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남한은 빠져라. <laughs> 예, 우리하고 미국하고 해야 되겠다.
음, 음,
그러면서 지금 다른 한편으로는 이 그 문재인 대통령을 주로 지지했던 그 촛불 세력이기도 하고 좌파 진영이라고도 하죠.
음.
이 사람들이 지금 지하철마다 다니면서 평화협정 체결하라는 사인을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얼마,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거기 응할까요?
이게 서명운동으로 되는 겁니까? 많이 응한다 그래요. 문제가.
아, 뭐 철부지들이 응할지 모르지만은, 음.
근데 그게 서명으로 평화협정이 체결되는 되는 겁니까?
아, 그건 말도 안 되죠. 그리고 협정이라는 것이 종이 한 장으로 되는 거죠. 그 협정이 종이 한 장 돼가지고 대한민국 안보가 바로 서고 평화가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정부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무슨 공론화위원회, 무슨 <laughs> 뭐 이런 걸 뭐 국민 참여, 뭐 하여튼 국민들이 뭐 하여튼 뭐 하는 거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뭐나 서명 운동을 통해서 뭐 이렇게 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음.
그 탈원전이 그 대표적인 예였는데 이 국가의 국가의 생명이 아니라 이거는 국민 전체의 생명권과 관련되어 있는 이 평화협정, 국, 우리 지금 국가 체제의 존립의 문제가 달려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문제를 이 지하철에 뭐 이렇게 다니면서 서명 받아가지고 이거 이제 그 많이 서명 받으면 이거 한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국가 운영 방식입니까?
에, 그거는요.
뭐 추미애 대표가 중국 가서 무슨 의법 치국 운운했다고 그러는데 정말 대한민국이야말로 엄연한 법치국가인데 그 법에 의하지 않고 이런 행동하는 건 다 이거 헌법 위반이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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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반역에 해당하는 거예요. 지금 그 공론화위원회라는 거, 그 법적인 근거가 없어요.
예.
그게. 그거 대통령 그냥 명령 하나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지금 각 부처마다 과거사 정리위원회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예.
그리고 이제 국정원장을 뭐 몇 명씩 구속시키고 국정원에 그 적배 청산해가지고 국가 기밀을 다 그냥 캐내고 자격도 없는 민간인들이 가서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뭐 적폐청산위원회. 그냥 민간인이 아닙니다.
아 글쎄 지금까지 다 운동하던 주사파들이 다 가서 어, 한데 이것은 대한민국 헌법 파괴 행동이에요, 이거.
대사님. 아니 그 간첩행위를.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지난번에 성명까지 냈어요. 이것은 내란죄에 해당하는 거다 그래가지고 성명까지 냈는데, 예, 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되고, 따라서 우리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
여기, 예,
근데 이게 <laughs> 국민들만 깨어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사, 내란죄를 다스릴 사법부가 없잖아요. 이게 속상한 겁니다.
음, 글쎄요. 그러니까,
내란죄를 다스리려면 사법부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면 국민들이 뭐 사법부를 자기들 만들어야 되나요?
음, 그래서, 아, 그러니까 우리 이애란 박사 같은 분이 이제 투쟁을 해야죠. 저도 포함해서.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글쎄, 음, 하여튼, <laughs> 그래.
싸우는 방법만 가르쳐 주세요. 아, 이거 가지고 뭐 하루 더 산다고 특별히 행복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기다려.
오늘 죽으나 내일 죽으나 뭐, 그 뭐 별로 뭐 의미 없습니다.
아, 그래. 아, 그래.
예.
예, 저는 뭐 이애란 박사하고 동감입니다.
<laughs> 네, 그렇지만 저희들이 그 국체가 무너진 그리고 사 대 그 친중에 이렇게 물젖은 그런 썩어빠진 정치꾼들의 그런 밑에서 노예가 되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죠.
그는 있을 수가 없는 거고, 그 지금 우리가 아, 경계해야 될 부분이 중국은 중국대로, 북한은 북한대로, 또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북한이라는 그 악의 세력, 북한 주민들은 다 선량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 소위 김정은을 대표로 하는 그 에, 악한 세력이 중심이 돼 있고, 중국도 러시아도 그걸 싸고 이렇게 그 체제를 보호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에, 우리가 지금 기대할 것은 굳건한 한미동맹. 그렇죠.
예.
우리 국가안보. 앞으로 이제 자유통일을 하려면은 또 에, 미국과의 협력이 절대로 필요하고, 거기 또 절대로 필요한 것이 한일 간의 협력이 필요해요.
예. 그렇죠.
소위 한미일 삼각협력이 아주 대단히 필요한 것이에요. 이것은 한반도뿐만 아니라 지금 국제정세 전반을 두고 볼 때 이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될 국가전략의 아주 기초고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데 그걸 가지고 지금 중국하고 가까워진 건 반일하라는 얘기거든.
그렇습니다.
중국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예.
지난번에 이천십오 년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저기 가서 천안문 광장에 섰을 때 그때 저도 뭐 반대를 했습니다만은 그거 한 번으로 족한 거죠.
전승절.
요번에 뭐 문재인 대통령은 가서 정상회담 자체하는 건 나는 뭐 그건 반대가 없습니다. 아, 그건 당연히 이웃 국가니까 잘 지내는 건 당연해요.
예, 예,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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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국가 안보를 거기다 의탁하고 한다? 이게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그, 그런데 이제 그 좀 우려스러운 것은 중국이 이제 그 추미애 대표가 그 언급했던 중국몽, <laughs> 중국몽이 뭡니까? 지금 그 중국이 이번에 그, 어, 세계 정상 고위급, 어, 회의를 마련하게 된 그 주된 그 이유가 십구 차 그 당대회에서 그 자기들이 선포한 그것을 이제 뭐 그 더 많이 홍보하고 일대일로라고 하는 그게 그 실크로드죠, 현대판.
음.
이거를 지금 추진하기 위한 그 초석으로서 이걸 이번에 뭐 했다라고 제가 신문에서 봤거든요.
당연히 그러한, 예, 예, 생각이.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뭐 중국, 중국몽의 그 한 부분인데, 중국몽이라는 거는 엄격하게 얘기하면 중국이 지배하는 세계를 만들겠다 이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런데 이 추미애 대표가 거기 가가지고 미국에 가서는 에프티에이 뭐 불편하다고 뭐 폐기하겠다고 이따위 소리나 하고, 또 중국에 가서는 그렇게 중국몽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아부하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그게요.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 때, 예?
<laughs>
그 미국에 가가지고, 어? 에, 부시 대통령 만났을 때 참, 에, 당신들이 없었으면 내가 오늘 이렇게 와서 당신하고 만나겠습니까?
그랬죠. <laughs>
육이오 때 우리 도와주고 뭐 등등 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기분 좋게 했고. 근데 또 그 다음에 중국을 방문했을 때는 자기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모택동이라고 그랬어요.
예. 예.
근데 그건 미국 사람뿐만 아니라 세계 사람들이 웃었습니다.
예.
그런 거 대한민국 대통령이 가서 얘기할 수 없어요. 근데 소위 이 종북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가끔 하는 실수, 막 가끔이 아니라 상습적으로 하는 실수가 뭐냐 하면은 미국에 가선 이런 말 해도 되고 또 중국에서는 또 다른 소리 해도 된다. 마치 그것이 그냥 괜찮은 것 같이 여기는 거.
예.
그건 말이 안 되죠. 어, 마치 그 거짓된 것을 진실인 양 포장해가지고 얘기하는 거.
뭐
이게 이 좌파 세력들의 그게 아주 핵심적인 전략이라고 보면 돼요.
그 저는 추미애 대표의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들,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 옛날에는 왜 다 중국에 가서 인정받아야 우리나라의 왕이 됐잖아요. <laughs> 그죠? 그 지금 이 추미애 대표가 대통령의 꿈이 있다고 뭐 하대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국에 가가지고 지금 그 이렇게 인, 어, 이제 아, 다음 차기 대통령으로 인정받으려고 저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대사님 그런다고 대통령 되겠습니까?
그건 강, 아이, 뭐 그런 차원이 아니고 지금 음, 문 대통령이 이제 십삼 일 날 예, 가니까 마치 정부 선발대는 아니지만은 선발대처럼 가가지고 이제 그쪽에 자 기분 좋게 해서 그 분위기를 좀 사전 조성하고 오겠다 그런 뜻으로 갔겠죠.
그럼 뭐예요? 왜 그래요 그러면? 예.
뭐 그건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것이 그 대한민국이 가야 되는 그 기본을 망각을 하고 립 서비스를 한다.
예.
이건 정말 곤란한 얘기예요.
근데 국격에 너무나도 많은 피해를 미친 건 사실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그 여당 대표가 말입니다. 그렇게 나라를 망신시키고 돌아와도 되는 겁니까? 그 비행장에서 그 저기 뭐야 비행장이라 그럽니까? 공항에서 어 계란 세, 계란 세, 세례를 좀 맞아야 되는데 우리 우파들이 너무 착해요.
음.
<laughs> 어, 돌아오지 못하게 중국에서 살아라 말이지 이렇게 좀 했어야 되는데요.
돌아왔지 않습니까?
돌아왔죠.
음.
아무 이게 뭐, 뭐 방해 없이 돌아오니까 또 이제 가서 자꾸 허튼 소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리고 그 대사님, 어, 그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에서 그 부총리가 엊그저께 그 북한하고 중국은 혈맹이 아니다. 지금 우리는 핵 때문에 대립이 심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진심일까요?
음, 그, 그것은 어느 정도의 진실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영국에서 썬데이 뭐에서 나온 그 일간지 보도가 그건 아직 중국이 이렇게 인정할 수 없다고 말씀드린 거는 마찬가지 차원에서 에, 중국하고 미국은 이 비확산 체제라는 거기서 완전히 공, 공통으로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예, 썬데이 타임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북한이 핵무장을 완성하는 것을 그대로 둘 수가 없습니다, 중국이.
아, 중국이?
예.
예.
그런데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죠.
예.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예컨대 원유도 금수라고 다, 다 이 저 중단을 하면은 저 체제가 무너질 텐데, 그 체제가 무너지는 것은 또 중국한테 결정적으로 엄청난 재앙을 가져온다 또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지만 그 지금 하나의 그 흐름을 보면은 특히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래 지금 금년 내내 흐름을 보면은 에, 절대로 비핵화를 해야 되겠다는 에, 그러한 쪽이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의지가. 예.
어, 에, 저게 무너지면 어떡하느냐. 글쎄, 그게 무너지지 않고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어? 그런데 이제 그걸 가지고 저울질을 하고 있는데, 에, 지금 에, 하나의 트렌드, 경향으로 봐서는 그 무너지는 것은 또 그 나름대로 무슨 대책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여튼 절대 핵무장은 안 된다. 그런 방향으로 점차 점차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유엔이 그 제재한 여러 가지 경제 제재 있지 않습니까? 그거 적어도 유엔 안보리 결의 사항은 중국이 철저하게 자기들 지키고 있다고 그러고 있고, 물론 이제 밀수 등등 조금 에, 빠져나가는 구멍이 있긴 있지만은 그것도 미국이 또 secondary 보이코트에서 독자 제재를 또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네. 있겠지만, 예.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중국이 정면으로 이렇게 대결하진 않아요.
예.
그 독자 제재에 대해서도 지금 중국의 금융기관이라는 데 큰 저 북한하고 거래하는 상사들은 규제라고 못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한 오천 개 된다면서.
그거를 이제 어, 그 이제 그냥 적응해 나가고 있죠.
예, 예, 예.
그거 보면은 그 결국 김정은 체제의 현재와 같은 그 고집, 그거는 앞으로 오래 갈 수 없다고 봐야 돼요.
오래 갈 수 없다.
예.
예. 그 지금 세계는 북한이라는 이 북한의 김정은이라는 에, 트럼프 대통령의 말씀을 빌면 병든 강아지, <laughs> 병든 강아지 이 때문에 상당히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삼킬 수도 없고 뱉을 수도 없는 이 김정은이라고 하는 특수한 <laughs> 이 애물덩어리를 만나서 지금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이제 이제 러시아가 여기에 지금 좀 편을 들고 있는데 대사님 다음 시간에 그 러시아가 왜 이렇게 하는지 이걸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앞으로 러시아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어, 오늘은 좀 시간이 <laughs> 많이 흘렀기 때문에 예, 러시아에 대해서 더 많이 물어봐야 되는데 중국 때문에 너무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러시아는 왜 그 이상한 사람을 북한에 파견해가지고 이상한 말을 와서 하게 하는지, 물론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사연이 있겠지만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